안녕하십니까, 백설기입니다. 네, 오늘은 병화일간. 제가 아까 을목일간을 끝냈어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좀 빨리 하는 게 제 이번 달의 목표니까 병화일간 끝내고 또 정화일간도 되도록이면 빨리 하겠습니다. 예. 병화일간 분들, 경금의 정관, 무자월, 식신의 정관이죠. 무토경금, 식신생재. 괜찮은 거죠. 열심히 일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자중임계, 임수가 있다. 그렇다면은 이게 살이니까 힘든 상황에서 돌파구를 찾는다. 이렇게 보는 거겠죠. 무자월, 병화는 그래도 상당히 안정적이다. 무계합, 승진, 재계약 가능. 취업운도 있겠다. 신자진 수국에 임수가 있다. 이러면은 뭐 치고 올라가는 분들 계실 테죠. 나머지는 뭐 이도저도 아닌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고요. 그렇다면 뭐 그냥 일하고 무토의 경금, 안정성은 있겠으나 임계수가 없는 분들은 그렇게 눈에 띄는 뭔가 변화는 없겠다. 예. 또 결과물이 내 기대만큼 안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정말로 정말로 안 좋은 경우라면 내가 힘들어서 일했는데 그걸 누가 낚아채가는 공을 빼앗길 수 있는. 하지만 자수 정관이니까 뭐 그런 대로 월급은 받는다. 이 정도는 됩니다. 네. 갑목이 있다. 그럼 올해 경금이어서 금극목이죠. 금극목은 식상이 삽니다. 이럴 때 무토기 또 들어올 때 배운 거 써먹으려고 확 차고 나가는 병화들도 있겠죠. 또 수입월이 생기는 그런 결과물을 낚아채는 분들도 계실 테고, 문서운도 있고, 그러면서 나아가서 신축년, 병신합 이거를 봤을 때 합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죠. 병화축토는 자칫하면 겉보기에는 멀쩡한데 실속이 약하다. 또 이때 연애를 한다면 축중계신기, 우울한 분들도 계시겠다. 신금이 치고 나오는 게 을목, 을목이 있는 병화들. 병신합을 묶어놓는다는 건 병화가 그만큼 희생할 일, 참아야 할 일에 을목이 목생화는 한마디로 좀 고달픕니다. 그래도 병화가 안 좋냐, 또 이렇게만은 볼 수 없어요. 변화가 많다는 것 뿐이지. 뭐 예를 들면 신축년에 미토로 깨버리든가, 아니면 지지로 금이 많으신 분들, 신금, 유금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이게 한방 차고 오르는 또 그런 또 맛은 또 있겠죠. 네.
그렇게 보시고 기축월이 되면 미토가 있다라면 또 자수가 있다라면 직장 이동, 이사, 뭐 기타 그런 변화가 있겠다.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길을 가겠다 이런 분들도 계실 테고, 기토가 상관, 축중, 개신기, 이게 또 기토 토생금이기 때문에 빠르게 결정이 납니다. 내가 마음먹는 것도 빠르다. 예. 무토의 매금이 답답했다라면 기토의 기축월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신축년을 보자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병화일간이 무조건 다 좋다 아니면 다 우울하다, 이렇게만은 볼 수 없겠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올해 같은 경우, 그리고 신축년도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자면 사주가 추우신 분들, 그리고 화가 용신이신 분들, 그런 분들 경자년 힘든 분들이 많았죠. 일은 죽어라고 하는데 월급은 받아요. 받는데 <laughs> 인정도 받습니다. 그런데 나는 힘들어. 예, 그런 분들. 근데 신금이 왔는데 신축년에 정말 이렇게 보자면 지금서부터 건강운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예, 이렇게 봅니다. 이제 그동안 참아왔던 게 터지는 분들이 많아요. 또 경금이 있는데 또 신금이 있고, 그러면은 이분들도 화극금 이제 재성이 혼잡되는 거죠. 이럴 때 돈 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앞으로 제가 병화일간 분들은 또 이렇게 월운 할 때마다 이렇게 틈틈이 신축년에 대해서 또 월운을 쓰게 되면 당연히 나오게 될 텐데, 예. 뭐 또 중간중간 이렇게 그렇게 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병인일주 분들, 무자월에 수생목, 갑목이 있다면 목생화 화극금으로 가니까 경자니 어차피 괜찮은 거죠. 근데 그게 아닌 분들이 있죠. 예, 다 글자대로만 되는 거 아니니까. 갑목이 없는 분들은 주로 이렇게 묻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돈 되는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 그런 자격을 따고 있다는 거거든요. 목생화 화극금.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을 하시고요. 그리고 기축월이 돼도 기축월이 되면은 자축 합포로에서 인축 합이 되기 때문에 네, 결실을 보리라고 봅니다. 뭐 취업운도 괜찮고, 예. 왜냐면 이분들이 만약에 병인일주분들이 식상을 강하게 쓰시는 분들이다. 그러면은 신축년도 괜찮은 거죠. 뭔가 어디서 하나가 될 가능성이 많다. 예, 그렇게 봅니다.
병진일주분들 연애운이 자진 앞에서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기축월이 되면은 그 애인이 조금 아니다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일주별로 월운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뭐야, 요게 너무 쏙 빠져갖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1년을 같이 놓고 보자면 다 거기서 고기야. 막 글자 하나에 뭐가 확확 막 일어나고 그렇진 않아요. 다만 이렇게 내 글자 이렇게 당겨오는 글자가 있을 때 이제 그러는 거죠. 예. 병진일주가 올해 신자진 수국이니까. 예. 그리고 신축년이 되면은 이제 진축파라는 게 되니까 계수가 있다라면 이분들이 우울한 분들이 좀 계실 테죠. 또 유금이 있으면은 또 합금 당겨오니까 또 괜찮은 분들이 계실 테고, 사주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 달라져요. 그러니까 너무 제가 하는 말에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 남편이 속썩이면은 뭐 참겠지만 애인이 속썩이면은 안 만나면 되잖아. 그죠? <laughs> 예. 병자일주 분들 무자월에 일 열심히 하시고, 예, 기축월에 업무 변화, 직장 이동 그런 거 있겠고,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신축년에 그런 변화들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병오일주 분들, 병오일주 분들 좌우충이죠. 예, 직장을 하던 일을 그만둘 수 있다. 경쟁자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축오원진, 기축월에 배우자 애인, 이게 날 너무 답답하게 해서 또 돈이 막혀서 그러시는 분들 계실 수 있고요. 병신일주 분들 자신 앞에 진토까지 있다라면 신자진 수국이죠. 기축월에 돈 벌 계획, 계획은 되도록이면 무리수를 던지지 말고, 집을 옮긴다고 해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예, 안정적으로, 또 기축에 또 앞으로 신축에 신금 병신일주 신금 하나로도 신축년에 좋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그런데 이게 돈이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오더라도 나중을 생각해야 되는 거겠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집을 이사를 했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렇게 무리수를 내서 한 달 한 달 갚아나가야 되는 뭐 그런 돈이 크다면 조금 이렇게 후반기 들어서 미월 지나면 좀 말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신중하시고, 마지막으로 병술일주분들 술중 신정무 신중 경금, 자신 앞 끌고 온다면은 무토 무자월 바쁘겠죠. 예. 제가 병화분들 올해 좋다 바쁘다 막 그랬는데 이래가지고 일은 정말 많다고들 하세요. 예. 일은 정말 많다고들 하시는데 힘들죠. 사실 일 많으면. 예.
뭐 병화가 대체적으로 재관이 기신이다 이러면 이분들의 사주가 춥고 그럼 화가 용신인데 당연히 경자년이 힘든 분들이 많은 거죠. 감당 못할 일들을 내가 막 다 처리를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경금이 있는데 또 신금이 있는데 이러면 신축년도 단순하게 보자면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또 편관이니까 건강운을 특히나 특히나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축술형. 예. 그러니까 미리미리 병원 가서 보시고요. 아무 일 없다면 다행인데 이상이 있다 이러면은 묵혀놓는 거는 위험하겠다 이렇게 봅니다. 병화일간 분들 여기까지 끝내고요. 제가 하는 거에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괜찮습니다. 병화일간 분들 나쁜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런 요즘같이 시끄러운 세상에 되게 안정적으로 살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네. 여기까지 병화일간 분들 끝내겠습니다.